지금 얼마 전부터 일 차 시험이 끝나니까 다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야, 이제. 그래서 막 엄청 많은 연락들을 주시는데 어떤 얘기들을 하시는지 알아요? 나 이제 겨우겨우 일 차는 붙었는데, <clears throat> 붙었는데 이 차 시험 어떻게 준비하냐 이거예요. 그동안 한 게 별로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들 이제 근데 또 밴드에 막 글 올리시는 분들 보면은 또 다들 엄청 잘하는 것 같고 나만 혼자 뒤처져 있는 것 같고 내가 이걸 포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시기가 딱 지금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도 뭐 어? 나 지금 이미 나 완벽하게 답안 보면, 문제 보면 답안 술술 잘 나오고 이런 경우들은 솔직히 흔치 않을 거예요. 그쵸? 원래 공부라는 게 수석하는 사람들도 시험 직전까지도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 고민했다라고 다들 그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어쨌든 간에 지금은 다들 비슷하게 불안감 그리고 초조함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합격을 하는 거니까요. 다른 사람들 공부 페이스 이런 거에도 휘말릴, 휘말릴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다들 공부하는 스타일이 다양해서 뭐 예를 들자면은 스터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왜냐면 주변에 누군가 나를 좀 이끌어주고 좀 자극을 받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서 좀 스터디를 참여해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또 그냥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은 사실상 좀 주변 얘기에는 조금 귀를 닫고 약간 나만의 스타일대로 그래도 하던 대로 꾸준히 좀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안 그래도 이제 올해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고 하다 보니까 작년에는 이제 그 학원에서 총정리 백 일 전 막 특강 이런 걸 했었어요. 안 그래도 그거 올해는 안 하냐, 나 백 일 동안 뭘 해야 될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힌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셔가지고 뭐 사실상 다들 아는 얘기인데 그냥 불안하니까 자꾸 물어보시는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오늘 뭐 강의 시작하기 전에 뭐 남은 한 약 백 일, 백여일의 기간 동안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알고 나면 너무 당연한 거지만 한편 더 우리 생각해보는 차원에서 간단히 한번 생각해보고 넘어가려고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우리가 진행한 과정이 처음에 이제 십일월에 시월쯤에 기본 강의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기-, 약술, 우리는 약술이랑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총정리, 문풀 과정을 시작을 할 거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모의고사 요렇게. 지금 뭐 우리 학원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모든 학원의 과정은 이렇게 네, 네 가지 정도의 커리큘럼으로 진행이 돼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저도 뭐 이 학원에서 여러분들이 내는 수강료로 일부 뭐 돈을 벌고 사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 모든 과정이 백 퍼센트 반드시 반드시 이거 하나라도 빼먹으면은 내가 합격을 못해. 솔직히 이건 아니라고. 응. 중요한 건 정해져 있고 거기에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각자가 이제 활용을 하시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여러분들 기존에 기본이랑 약술 및 기출문제 풀이 이런 것도 그래도 한 번씩은 터치를 했거나, 혹시 여기에 전혀 이거를 하나, 하나도 보지 않고 이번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한번 손 들어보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응. 없어요? 진짜?
없어? 그럼 나머지는 다 요거는 거쳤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그럼 일단 말씀드리고, 이게 지금 시작이라고 하신다라고 해서 이게 그래도 지금 전혀 포기할 건 아니다라는 걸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은 여러분들 지금부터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부터. 어, 지금부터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첫 번째 뭐냐면 모의고사 문제 수집하는 거. 문제 수집. 이거는 내가 매년 말을 해도 안 듣는 사람들은 또 안 듣더라고. 불안하니까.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여러분. 진짜. 그 모의고사 중에 얻어걸려 하나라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것부터가 지금 실패의 길을 걷는 거야. 왜냐하면 이미 우리 출제자들도 모의고사에서 문제 안 낸다니까 제가 몇 번을 말해요. 그럼 모의고사를 왜 굳이 해야 되냐? 그건 현장 감각 익히고 내가 그 시간 내에 어떻게 문제가 나오더라도 그 뭐 시간 그리고 뭐 주변 상황 이런 것 등에 대비해서 한번 어 뭔가 적응을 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지, 그 문제에서 뭔가 쪽집게처럼 뭐라도 문제 하나 얻어 걸리기 위해서 모의고사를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기본을 죄다 죄다 무시한 채 모의고사만 잔뜩 수집해가지고 그것만 푼다? 절대 합격 못합니다. 합격을 하더라도 그건 진짜 뭐 만에 하나 그냥 운 좋아서 얻어 걸린 것 뿐이지 절대로 합격의 지름길은 아니다라는 거 확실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어떤 분들 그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어. 두 번째, 이제 일 차 시험 겨우겨우 합격했어요. 어쨌든 이 일 차 시험이 내년까지는 유효하잖아. 그러니까 또 이제 이번에는 일단 포기하고 내년을 준비하겠다 이런 분들도 있다고. 근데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일단 이번엔 한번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일단 끝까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했다가 그래도 합격하신 분들 꽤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다? 어쨌든 지금부터라도 해서 뭐라도 내가 시험장 가서 한번 도전을 했다. 잘 되면 합격하는 거고 안 되면 내년에 한번 도전하면 된다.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지, 어쨌든 일 년에 더 괜히 시간을 벌었다라는 생각으로 하면 결국에 그 시기 동안 여러분들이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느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결국 내년 되면 똑같습니다. 그 시기 되면. 그러니까 남은 기간은 어쨌든 포기하지 않고 하는 거고, 세 번째로 이제 일단 지금 하지 말아야 될 거 얘기했고요. 반드시 그럼 해야 될 거 뭐냐? 당연히 기본에 집중하는 거예요. 기본에. 어, 기본에 집중. 그러면 일단 요거랑 요거 요 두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단권화 교재를 만들어야 돼요. 단권화 교재를 만든다. 그럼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떠냐? 지금 총정리 과정에 처음 참여를 한다 하더라도 아마 분명히 기본서나 뭔가 처음에 봤던 교재는 있죠? 그쵸? 그러면은 그 하나의 단권화 교재를 반드시 준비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총정리 문풀 과정은 어느 선생님이나 어느 과정에서나 완전히 기본 개념을 기초로 해가지고 강의를 하진 않아요.
어, 물론 처음이신 분들도 있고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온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요거를 다 거쳤다고 가정하고 요걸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에 대한 걸 막 세세하게 중점적으로 할 수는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단권화 교재, 내가 한 번이라도 터치했던 그 교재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되 하되 그래도 이제 우리 같이 공부했던 분들 중에서는 저는 추천을 하는 게 요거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요거 하나를 단권화 교재로 삼아서 끝까지 요걸 붙잡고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조금 지겨워질 때까지 반복 학습을 해라 라고 얘기를 드렸고, 실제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그런 불안해가지고 물어봐요. 그러면 이거 하나만 봐도 되냐고 물어봐 또. 어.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이거 하나만 어, 한 스무 번, 삼십 번 볼 수 있으면 상관없다. 제 생각, 제 얘기, 제 생각은 뭐 꼼꼼히 열 번 봐도 뭐 충분히 합격 점수는 가능할 것 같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자꾸 제가 이제 또 변을, 변명을 하자면 자료 많다라고 하지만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요 과정까지 다른 선생님들 삼 강 혹은 사 강 하는 거 죄다 정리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공부를 해도 뭐 총정리 문풀 거의 대부분 기출문제 과정 여기, 여기서 시작 진행하잖아. 근데 우리 이때 이미 다 끝냈다고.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랑 약술을 여기서 다 공부를 했으니까 혹시 요 교재가 없으시면 강의를 못 들었더라도 요 교재 하나만이라도 준비해서 총정리랑 같이 좀 병합해가지고 공부하시는 방향으로 하시면 솔직히 이제 뭐 우리가 전문 자격사 시험인데 어 그렇게 전문 자격사 시험 치고 많은 분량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과정 같은 경우는 완전 기초는 아니에요. 과정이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요번 과정은 제가 또 기존과는 조금 다른 차별점을 둔 게 뭐냐면 작년 시험에서 우리 여러분들 뭐가 나왔어? 판례가 나왔잖아요. 판례. 저는 판례 나왔을 때 되게 좋은 시험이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약 올릴지 모르지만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준비 잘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매일매일 진짜 안 그래도 판례 나온 이후부터 어제까지도 매일매일 대법원 사이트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방문해가지고 혹시 새로운 판례가 없는지 매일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제도 되게 다양하게 만들어두고 어, 준비하긴 했는데 요번에 이제 요 총정리 과정에서는 이제 우리 판례 중에서 최근 삼 개년 판례 중에 우리 삼보험과 조금 엮을 만한 그런 판례들 거의 대부분 문제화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과정에서는 그런 내용들을 좀 다룰 거고, 이제 판례가 어렵다라고 일단은 그런 고정관념을 깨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판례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얘기가 나오지 않아. 판례 문제를 보다 보면 아, 우리가 약관에서 배운 이런 개념들이 이렇게 적용이 된다라든지, 혹은 우리 일 차 시험에서 일 차 시험에서 우리 보험계약법 배우잖아요. 우리 보험계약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공부 열심히 해놓으면은 이 차 시험에 반드시 도움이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약관이 상법 베이스인 게 많거든. 그래서 상법에서 이미 충분히 익숙해지면 약관의 그 해당 조항들이 어떻게 준용되는지를 우리가 충분히 잘 인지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총정리 문풀 과정 중에는 일단은 우리 파트는 뭐 당연히 처음 이제 약관부터 시작해서 순서는 장애, 그리고 실손, 또 그 이후에 상해랑 질병. 요런 순서대로 진행이 될 건데, 요 약관 파트 같은 경우는 요 해당 문풀 과정 중에 안 그래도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관의 실제 본문을 그대로 다 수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분량이 좀 많은 거는 그런 측면도 있어요. 실제 수록된 문제는 한 스무 개 정도 남짓인데 그 아마 약관 본문이 삽입돼 있기 때문에 분량이 좀 많은 거고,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막 처음 전혀 접하지 않은 새로운 같은 걸 막 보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분량 때문에 처음 받은 그 두께가 상당한 그 내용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이게 끝이 아니거든. 이제 매 시간마다 이제 이 정도 분량 되는 어, 자료가 제공이 될 텐데, 그렇다고 해서 문제 수를 보면 그렇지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 제가 강의하면서 버릴 것, 그리고 조금 더 집중적으로 봐야 될 것, 그리고 기존에 공부했을 때와 어떻게 접목을 하면 되는지 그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뭐 백 일 동안 사실 할 거는 뭐다, 결국에 여러분 우리 기본을 그동안 여러분이 해왔던 기본에 충실하면서 요거는 약간 얻는다 생각하시는 거야. 한마디로 기본 교재에다가 그동안 여기에서 배웠던 추가적인 총정리 문풀 과정에서 조금 내가 새롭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이 이론을 분명히 내가 알고 있는데 본 거는 같은데 적용을 이렇게 했구나, 좀 그런 부분들을 기본 단권화 교재에다가 하나씩 채워나가면서 그거를 마지막까지 볼 하나의 교재로 완성해 나가는 과정이 총정리 문풀 과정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따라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처음에 잔소리를 너무 길게 하면 또 우리 갈 길이 멀은데 시간이 부족할 수 있으니까요. 어, 중간에라도 이제 또 뭐 현장 강의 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직접 우리가 매번 매주 얼굴을 당분간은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쉬는 시간에라도 뭐 어려운 부분, 뭐 고민 있는 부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조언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잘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파트 어, 총정리 및 문제풀이 질병상해보험 표준 약관부터 볼 겁니다. 표준 약관 파트 여러분들 아마 공부하시면서 제가 이제 안 그래도 최근에 첨삭을 두 번을 이제 그 밴드를 통해서 시행을 했는데 어, 보니까 결국 항상 그래. 장애랑 실손은 다들 너무 잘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건 여러분들이 나는 과연 그 시기가 올까 하지만 장애랑 실손은 좀 연습하면 그 답안의 틀도 어느 정도 좀 규격화, 규격화되어 있어요. 정해진 틀이 있다고. 그리고 이제 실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면부책 관련된 쟁점들만 잘 암기를 하면은 사실상 그 문제들은 실전에서도 웬만한 분들은 잘 풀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요 약관 파트인 것 같아. 약관 파트가 이제 아무래도 공부할 때도 재미도 없고 막상 또 쓰려고 하다 보면 뭘 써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 목차 구성부터 시작해서 어, 사례는 내가 분명히 뭐 알 거는 같은데 이거를 약관을 어느 규정에 적용할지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어렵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나는 약관을 포기하고 장애랑 실손을 만점 받을 거야. 가끔씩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절대 안 돼요. 만점 누가 준대? 출제자들이 절대 안 줘요. 아무리 내가 완벽하게 써도 절대 안 준다고요. 그분들은 하나라도 영 점 일 점이라도 이렇게 깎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지 더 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야. 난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나름대로 계획을 세웠어. 장애 한 뭐 보통 한 이십에서 이십오 점 나온대요. 뭐 실손 얘도 한 뭐 이십에서 이십오 점 나온다. 어, 이거 다 맞으면 사십 점 내지 오십 점이라는 거야. 완벽하게 쓰면이야, 그건 그 전제 조건이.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대로 못 쓰면 어떡해요? 절대 합격 못하는 거지. 합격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파트를 여러분들 힘들다. 당연히 힘들죠. 우리 항상 얘기하잖아. 삼보험은 꼭 무슨 다섯 과목짜리 보험, 그 우리 과목 같다고. 약관, 장애, 실손, 상해 질병이 모두 각각의 과목 같아요. 그렇죠? 각각 과목같이 공부할 게 너무 많아 보여요. 그렇지만 뭐 여러분들만 그런 건 아니거든요. 다 똑같거든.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 취하고 버릴 거 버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공부하면서 하나씩 해나가야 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약관 파트, 약관 파트에서도 약술 및 기-, 그 기출문제 풀이 과정 중에 별표 하나, 둘, 세 개 중요도 나름대로 거기 다 교재에도 다 올려드렸어요. 이건 제가 하면서도 항상 고민돼. 왜냐하면 별표 세 개짜리만 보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어, 그쵸? 여기도 있지? 그죠? 음, 있을 것 같아, 분명히. 뭐 급하면 당연히 그럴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세 개는 누구나 공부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별표 세 개짜리는 누구나 공부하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면 누구나 잘 써. 그런 거 못 쓰면은 안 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험이 한 개 혹은 두 개짜리에서 꼭 나온다라는 거죠. 제가 이건 완전 제끼세요라고 하는 거 빼고는 전혀 제끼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잘 염두에 두시고 시험은 항상 불의타 문제 혹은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할 수 없는 문제 그런 것들이 쪽 한두 개씩 꼭 나오니까 내가 뭐 꼼꼼하게 백 퍼센트를 하겠다라기보다 그래도 남들 하는 것보다 요만큼은 더 하자 정도 생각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어, 계속 잔소리가 길어지는데 우선 첫 번째 우리 한번 앞에 내용부터 보세요. 보험금의 지급 사유부터 나옵니다. 우리 약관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크게 생각했을 때 당연히 어떨 때 보험금을 주냐, 보험금 지급 사유, 뭐 제일 중요한 거겠죠. 보험금 지급 사유하고 그리고 어떨 때 보험금을 안 준다, 면책 사유, 요 두 가지예요. 시험은 결국에 다 지급 사유 혹은 면책 사유에서 나오는 거고요. 지급 사유가 당연히 중요하고 거기에다가 예외적인 면책 사유 플러스 알파. 한마디로 시험은 지급 사유를 기준으로 해서 지급 사유같이 보이는데 그 예외적인 면책 사유를 가지고 시험을 잘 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위주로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